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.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티아라입니다.
아니, 섀도르라면서 저게 뭔데요?
승섀도르 조겐입니다.
아우, 섀도르 시치. 그렇게 우길 거면 뱀눈 섀도르나 하러 가세요.
그거 좋은 생각이군요. 당장 진행시켜.
이젠 융합조차도 아닌 거냐고요.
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뱀눈 섀도르입니다.
아니, 이게 진짜 떠버리네.
언제나 진심은 통하는 법.
두 번 통했다가 넘는 테마도 만들어버리겠어요.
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